안녕하세요, 어린달입니다. 오늘은 짠! 잠자리를 접어보려고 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접었는지 한번 보러 가실까요? 빨간 색깔 먼저 뒤집어서 반으로 접어, 길게 반으로 접어주세요. 그리고 펼쳐서 대문접기 하고 뒤집어서 한쪽 부분을 X자를 한번 만들어 줄 거예요. 여기 한번 접고 반대 모양으로 접고, 그리고 이 가운데 이 선에 맞춰서 직선으로 나오게 접어줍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거를 선 그대로 접어주면 돼요. 삼각주머니처럼. 그리고 여기 옆에 거는 펼쳐주면 돼요. 이렇게 하고 뒤집어줍니다. 여기서 이제 반으로 한 번 더 접어줄 거고요. 여기 방금 접은 선이랑 위에 선이랑 만나게 한 번 더 접어줘요. 이렇게. 그러면 방금 접었던 선이랑 제일 처음 접었던 선이 보일 거예요. 그럼 이 두 선이 만나게 접어줍니다.
이렇게 하면은 선 세 개가 나와요. 여기 선, 여기 칸이랑 여기 칸이랑 반반 접어줄 건데 계단 접기처럼 그러니까 가운데가 볼록 튀어나올 수 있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튀어나오게 접어줍니다. 그리고 여기 칸, 이 네모 칸을 그냥 선만 보이게 한번 살짝 접어주고 여기 부분을 잡아당겨서 이렇게 눌러서 접어줘요. 옆에 이렇게 접어줍니다. 그리고 양옆에를 조금씩 접어줄 거예요. 밑에도 여기 선이랑 밑에 선이랑 만나게 접어줍니다. 그리고 대각선으로 접어줍니다. 이렇게 접어줍니다. 그리고 여기 위에 네모를 조금씩 조금씩 접어줄 거예요. 하면은 이렇게 고추 잠자리가 됐고요. 이제 날개를 만들어 줄 건데 그 전에 눈부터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날개를 접어줄 거예요. 파란 색깔로. 우선 반으로 한번 접어주고요. 펼치고 뒤집어서 대각선으로 접어줄 거예요. 그리고 펼치고 여기 선까지 한 번 더 대각선으로 접어줄 거예요. 이 상태로 뒤로 뒤집어주고 여기 끝이랑 여기 끝이 만나게 위에 한 장만 접어줍니다. 끝과 끝이라기보다는 선과 선이 만나게 접어주고 뒤집어 보면 이런 모양이 나와요. 그러면 여기서 뒤에 있는 선 한 번만 접어줄게요. 이렇게 뒤에 있는 선이랑 이 선에 맞게 반으로 한번 접고 나오면 가운데 칸이 생겨요. 이 선을 잡아당기면 이렇게 잡아당겨서 펼쳐주면 되고요. 여기서 대각선으로 접고 접고 펼쳐줍니다. 그리고 여기 가운데를 잡아 당겨서 이렇게 잡아당겨서 이렇게 모양을 만들어주시면 되시고요. 이제 여기 끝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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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에를 잡아줄 거예요. 대각선으로. 원하는 만큼 접어주면 될 것 같아요. 하고 여기 끝에만 조금씩 더 접어줄게요. 이렇게 하나를 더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날개를 만들었고요. 이 날개를 이제 붙여줘야겠죠. 짠! 이렇게 하면 잠자리 완성! 오늘 이렇게 잠자리를 접어보았습니다. 뭐 잠자리가 날아다닌 건 좀 되긴 됐는데 그래도 아무래도 가을하면 생각나는 곤충이 잠자리이기 때문에 한번 접어봤습니다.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